안녕하세요. 영업의 신 조입니다. 오늘도 영하 11도네요. 와, 정말 춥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직장 내 또는 조직 내 어떤 기관 내에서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일을 하거나 임무를 수행을 하잖아요. 그때 발생되는 갈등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같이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갈등이 왜 생길까요? 삐그덕삐그덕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도 다르고 여러분도 다르고. 왜 다를까요? 일단 가장 첫 번째 생체학적으로 다릅니다. 눈, 코, 입, 귀, 손목 감각. 그러니까 에어컨을 틀었는데 24도로 세팅했는데 누구는 춥다고 그러고 누구는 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명은 계속 에어컨을 내리고 온도를, 한 명은 추워서 계속 올리고. 겨울도 마찬가지죠. 난방을 하는데 히팅기를 26도로 세팅을 해놨어요. 누군 덥다고 그러고 또 내리고, 누구는 춥다고 계속 올리고. 뜨거운 물을 틀었어요. 누구는 느꼈을 때 따뜻하다고 하고 누구는 뜨겁다고 합니다. 누구는 미지근하다고 하고 누구는 또 차다고 하고. 그런 것처럼 저희 그 손과 몸에 있는 그 감각세포들은 다 숫자가 다릅니다. 그런 거와 똑같이 눈으로 인식하는 것들도 다 다릅니다. 클림트라든지 고흐라든지 르누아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색채감을 인식하고 그걸 표현하는데 탁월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청력, 베이스 소리를 잘 듣는 사람이 있고 베이스 소리를 아예 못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초음파 소리, 고주파 소리를 잘 듣고 어른들은 그 영역대를 듣지 못하고. 코도 마찬가지죠. 홍어회 이런 거 잘 먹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너무 자극이 심해서 못 먹는 사람들이 있고, 또 입도 마찬가지입니다. 혀 맛을 느낄 때 어린아이들은 어른들의 쓴맛을 20배로 더 강하게 느낀다고 하죠. 단맛도 더 그만큼 달게 느끼기 때문에 사탕이나 초콜릿, 단 거에 과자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는 겁니다. 이렇듯 생체학적으로 너무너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경험적으로도 다릅니다. 왜냐하면 태어나서 같은 집에서 자라는 게 아니에요. 다른 집에서 자라기 때문에 그 엄마, 아빠 또는 가족의 그런 내역이 있습니다. 문화가 있어요. 그 문화에 따라서 가부장적으로든 아니면은 굉장히 형평성 있게 자라든, 그리고 존중받고 자라든 아니면 존중받지 않고 자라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문화적인 그 가정적인 환경, 성장기 이런 것들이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깊이가 강하고 깊기 때문에 잘 유연하게 대처가 안 됩니다. 서로.
사랑할 때는 모르죠. 일단 주는 방식의 사랑을 하기 때문에. 근데 막상 사랑을 하면서 결혼을 생활을 하게 되면 삐그덕삐그덕하기 시작합니다. 신혼 때는 괜찮아요. 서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근데 신혼기가 좀 지나고 어느 정도 1차, 2차, 3차 권태기가 지나고 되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왜냐면 사랑은 자기랑 좀 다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을 고르거든요. 그래서 매력적인 사람이어서 골라가지고 만났는데 살다 보니까 나랑 너무 다른 거죠. 그런 것처럼 직장 내에도 똑같습니다. 직장 내에는 신입부터 사장까지 굉장히 계층이 다르고 나이대가 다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일도 다릅니다. 영업은 영업, 마케팅은 마케팅, 무역은 무역. 이 해외 영업팀 조직 내에서도 이렇게 많이 다르죠. 근데 부서도 보면 틀립니다. 연구 조직, 연구 개발하는 사람들이 있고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품질 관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르죠. 싸울 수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왜 갈등이 일어나는지는 알았어요. 그럼 갈등이 일어났어요. 내 마음이 불편해요. 그럴 때는 정말 신기한 게 정글에서 아프리카 마사이마라나 세렝게티 가면은 사자하고 이제 사냥이 있잖아요. 근데 그 자연의 일부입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자는 갑자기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사냥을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그 사자의 만족도는 100에서 하루 일과 중에 10%니까 10%의 만족도를 느껴요. 근데 사냥 입장은 어떠냐면 살기 위해서 풀을 뜯고 있는데 갑자기 사자가 와가지고 자기 목숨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허벅지 다리를 깨물리고 피가 출혈이 되고 목이 깨물려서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자연현상의 일부분인 이 순간 이 공간에서 사자는 허기를 채우는 10%에 대한 부분만 만족을 느끼지만 사냥은 200%의 죽음의 고통을 감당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살이도 똑같아요. 가하는 사람은 자기가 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자기가 일상생활에서 자기 의사를 표현한 거예요. 근데 당하는 사람은 저 사람이 날 무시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막 분노 게이지가 막 끓는 거죠. 이런 XXX 같으니라고. 근데 말도 못해요. 상사라서. 그럼 집에 가서 끙끙끙끙 앓는 거죠. 일주일 동안 잠도 못 자고.
똑같습니다. 나는 이렇게 힘든데, 난 죽을 것 같은데, 나는 무시당해서 너무너무 괴로운데 무시한 사람, 그 상대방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갔어요. 만났어요. 오, 김대리 밥 먹었어? 오, 좋은 아침이야. 미치겠는데 나는 저놈의 팀장 때문에 전혀 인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자하고 사냥하고 같아 똑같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행스러운 거는 인간은 이 사고를 할 수 있고 언어를 쓸 수 있고 그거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게 동물하고 달라요. 다행이죠. 일단 사고를 하십시오. 객관적으로 그 갈등의 문제가 나한테는 없는지, 나한테 있을 수 있으면 내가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세 번을 생각을 해보세요. 객관적으로. 내 입장에서가 아닌 중립 입장에서 혹은 그 당사자의 입장에서. 그래도 세 번 다 그쪽이 잘못이다. 그러면 객관화를 해서 내용을 쓰십시오. 카톡으로는 안 됩니다. 손편지가 제일 좋고, 그게 안 되면은 메일을 쓰시든지 아니면 이제 워드로 치셔가지고 프린트해가지고 봉투에 넣어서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언제 어디서 당신하고 무슨 일 가지고 어떤 논쟁을 벌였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러이런 감정이 나는 상했다. 그냥 쓰시는 거예요. 당신의 이러한 행동과 말등 이런 상황으로 내 기분이 이랬습니다. 제가 고민하 고민에 고민을 해봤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옳고 이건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오해하는 부분이 있거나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기회를 주시면 진지하게 상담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내세요. 메일을 보내시든지. 카톡은 안 됩니다. 카톡은. 그럼 거기서 받아볼 거 아니에요. 아침에 출근했는데 팀장님 저 드릴 말씀 있습니다. 어 그래? 아, 일단 요거 제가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고요. 불러주시면 제가 상담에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면은 내 마음은 어떠냐면 후련해집니다. 왜냐면 일단 표현을 했기 때문에. 자, 보십시오. 너무 평온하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팀장은 그 편지를 받는 순간 심장이 두근두근거리, 이거 혹시 사직서 아닌가? 딱 열었어요. 근데 다행히 사직서는 아니에요. 편지글이에요. 언제 팀장님과 이런 일 미팅을 하면서 이러이러해서 저는 이런 마음이 들었고 무시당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이러해서 저는 너무 괴롭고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해도 팀장님의 그런 행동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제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상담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제 이 팀장님의 그 평온은 깨진 거예요. 제가 잠도 못 잤던 그 고통과 이 갈등이, 이 요소 덩어리가 팀장님한테 전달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갈등, 고민, 고뇌 이것들을 혼자 가지고 있으면 절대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그거를 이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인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래이래해서 내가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그럼 나는 이제 일단 속이 시원해요. 그쪽에서 고민이 시작됩니다. 두 가지 방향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해가지고 아 그랬구나, 내가 몰랐다, 미안하다 김대리, 앞으로는 내가 이거는 이렇게 고치도록 할게, 이런 게 하나가 있고, 아 이놈의 새끼가 이 말도 안 되는 요즘 것들은 말이야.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왜? 마음에 일단 불편해요. 그래서 나중에 그와 비슷한 상황이 발생되면 예전처럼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나오려고 해도 아 제가 또 편지 쓰면 내 또 불편한데 이러면서 또 줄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있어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일을 많이 주는 거예요, 회사에서. 회사에서 왜 일을 많이 줄까요? 일을 잘하는 사람한테 일을 주게 돼 있습니다, 회사는. 왜냐면 효율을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일 못하는 사람한테는 프로젝트 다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잘하는 사람한테 빨리 끝내고 싶은 거예요. 언제까지? 그 사람 번아웃 될 때까지 일을 줍니다. 왜? 월급을 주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계속 받기만 하잖아요. 거절 못하고. 그러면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마음적으로든 큰일 납니다. 너무 벅차다, 감당하기 어렵다, 내가 할 만큼 하고 있다, 그러면 정중하게 no를 얘기하시면 됩니다. 연봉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왜 연봉을 안 챙겨줄까? 기다리면 안 줍니다. 안 올려줘요. 1년, 3년, 5년, 8년, 10년 안 올려줍니다. 왜? 사장은 연봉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는 작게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나는 많이 주고 있는데 그걸 왜 올려주겠습니까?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갔고 자기가 어느 정도 능력이 된다, 그러면 당당하게 객관화를 시키십시오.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자기의 능력에 대해서, 회사의 기여도를 대해서, 앞으로 비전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회사를 성장시킬 거에 대해서, 그리고 얘기를 하세요.
연봉 좀 올려주십시오. 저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막 읽어볼 거예요. 와, 네가 이렇게 많은 일을 했어? 나는 맨날 출퇴근 왔다 갔다 하는 줄 알았더니 와, 너 대단하구나. 알았어요. 30% 올립시다. 중요한 사람이니까. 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기 혼자 일을 잘하고 자기 혼자 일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거 하면 바로 사장님이 그래, 그만둡시다. 여기까지 합시다. 이럽니다. <laughs> 주의사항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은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다르기 때문에. 그 다름을 이해하고 그래도 힘들다. 왜냐면 세상은 그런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다. 사자와 사냥처럼 허기를 때우는 10%의 기쁨이 있는 반면에 사냥은 200%의 죽음의 고통을 맞이해야 된다. 근데 모든 조직도 다 똑같다. 그 갈등에 있어서 발생했을 때 나 혼자 고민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그 내용에 대해서 적어서 전달을 해라. 그래서 내 마음의 고통을 상대방에게 인지시켜라. 그리고 연봉이나 일거리는 내가 알아서 NO! 그만 주십시오. 벅찹니다. 정중하게 젠틀하게 표현하시고 연봉도 자기가 실력 있고 회사의 기여도가 높다 그러면 당당하게 요청하십시오. 이 정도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회사에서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연봉을 올려줄 겁니다. 자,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영업의 신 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